이 이야기는 천재소년 민우 이야기 8부입니다. 1부에서 7부까지 영상을 보시면 좀 더 많은 공감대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는 어깨를 들썩이며 울었습니다. 마치 숨을 삼키듯 우는 아이처럼 그의 눈에서 흘러내린 눈물이 하루의 털 위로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서 얼어붙었습니다.
안 돼. 이렇게 죽으면 안 돼.
민우는 하루를 업고 사무실로 뛰었습니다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무실로 뛰었습니다. 사무실에 도착하자 하루를 자신이 만든 AI 시스템을 연결하기까지 정확히 17초가 걸렸습니다. 민우는 내려놓는 그 짧은 시간조차 하루와의 마지막 접촉이 될까 두려워했습니다. 그는 아무 말 없이 하루의 두뇌와 컴퓨터에 연결을 하고 자신의 AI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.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손바닥에는 하루의 털이 남아 있었습니다. 모니터를 켜는 버튼을 누르기까지 민우는 몇 번이고 망설였습니다. 혹시라도 거기 담긴 하루의 마지막 눈빛을 마주하는 순간 자신이 완전히 무너질까 두려웠던 것입니다. 하지만 그는 결국 눌렀습니다. 모니터가 깜빡이며 켜졌고 하루의 마지막 로그가 재생되었습니다. 화면 속 하루는 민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살짝 고개를 기울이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꼬리를 한번 정말 작게 흔들었습니다. 말은 없었습니다. 그저 그 눈빛이 전했습니다. 화면에서 울지 말라고, 제발 울지 말라고 말하는 듯한 눈빛을 하고 있는 하루와 마주했습니다. 그 한 장면에 민우는 무너졌습니다. 그는 주먹을 천천히 움켜쥐었습니다. 피가 날 정도로 세게 쥐었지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
하루야, 제발 꼭 움직여줘. 어떻게든 살아줘. 제발 하루야. 하루야. 너무 보고 싶다.
민우는 정신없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재생시키기 시작합니다.